<laughs> 옷을 찌르고. 음. 나이스. 자, 이불 축이십시오. 이불 축. 뜨거워. 음. 음. 아이고, 잘 먹었어. 분유? 어차피 이 이불은 오늘 깔 거기 때문에 여기서 편한. 점심은 얼렁뚱땅 새우볶음밥. 문화센터 가자. 늦으면 안 돼. 눈생하고 꼬르잠, 애기띠하고 엉덩이 주사 맞기 잼. 흩날리는 흩날리는 벚꽃잎이. 응가 씻으러 가자. 응가 응가. 머리 완전 물난리 났고요. 잠옷도 완전 물난리 났고요. 어, 아, 진짜로 큰일 날 뻔했다. 아, 놀고 있으세요. 봄내이가 있나 없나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 이건 계절이 어떻게, 애기 옷 계절로 가면 너무 어려워요. 저만 어려워요? 어!
새로운 옷을 입을 거예요. 새로운 옷을 입을 거예요. 오, 귀염귀염 빵딩이. 선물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도영이는 옷값이 참 안 나갔어요. One, two! One, two! 음? 조금 후추 간을 잘해가지고 쌈장이 필요가 없어요. 엄마는 콜라 마셔야겠다. 콜라. 도영이는 아직 이빨이 없어서 음식을 못 먹어. 음식은 꼭꼭꼭 먹는 거야. 네. 엄마 밥 끝. 오늘 점심은 된장술밥, 어제 남은 새우볶음밥. 짜잔!
음, 맛있다.
이유식 만들 거예요. 소고기 죽으로 기본 베이스를 만들 거고, 어제 만들어 놓은 단호박, 저번 주에 만들어 놓은 시금치, 오늘 시금치 단호박 죽. 맛이 있으려나? 자, 자, 기다려, 기다려.
아, 냠냠. 시금치, 시금치. 아,
응?
맛있다? 음, 맛있어. 많이 먹어.
아!
우와. 왜, 그만.
도영이가 탈출했어요.
김도영, 잘 잤어? 여기 있었어? 나올 거야?
야, 찍어줘.
아니, 오빠 재미없어서 안 찍어.
찍어줘. 돌려. 빼빼로해. 왕 빼빼로. 피부가 엄마 손 파이가 이래? 엄마 손 파이 안 먹어봤어? 신기하다.
사실 이런 데 앉고 싶은데 날씨도 좋아서 앉고 싶은데 미세먼지가 너무 많아서 도영이 때문에 안으로 들어왔어요. 저희는 족발을 사러 갑니다. 우리 우리의 최애 다스리는 족발.
응.
소맥 말아주십시오. 도영이 울기 전에 빨리.
응. 응. 응.
이게 산 건가? 응. 난 다 찍어야 맛있어.
인가 봐. 그래서 그런가?
그럴 이제 잘하는 계절 그럴 수 있고.
네.
모든 썰기는 그렇게 해야 된다고. 어떤 느낌으로 가냐면 칼 옆면이 여, 여기를 타고 내려가는 느낌으로 해요.
네.
응?
브이로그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도영아.
주작 아니고 진짜 다 먹음.